안녕하세요. 세종리브부동산 최수장입니다. 서울은 한강뷰가 아파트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지만 세종시는 금강 조망 여부가 가격 결정에 큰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오늘은 세종의 강남이라는 삼생활권 대장 아파트인 호려울마을 십 단지 귀한 경매 매물을 소개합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금강 수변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거기에는 자전거 도로하고 산책로가 아주 잘 조성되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호려울마을 십 단지 일부 세대에서는 지금 보시는 이응다리도 조망이 가능하고요. 밤의 야경이 아주 유명한 그런 세종의 명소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경매 매물의 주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이 있는 호려울마을 십 단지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특징을 보면은요, 우선 교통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한누리대로라고 해서 BRT 도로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BRT 도로에서 가까울수록 세종은 아파트 값이 비쌉니다. 여기가 금강 수변공원에 있는 근린생활 시설들입니다. 카페라든가 음식점 굉장히 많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파트에서 식사하러 나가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상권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자전거 도로하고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잘 돼 있고요. 그 밑에는 이제 수변공원입니다. 여기는 이응다리고요. 요 아파트 일부 세대에서는요, 금강하고 그 다음에 요 이응다리 조망이 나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집값이 훨씬 높게 형성이 되고 있죠. 또 호려울마을 십 단지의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주변에 관공서들이 다 분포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세무서 여기 있죠. 교육청 여기 있고요. 세종시청 여기 있고요. 우체국, 세종남부경찰서 다 한 군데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람초등학교도 바로 길 건너서 가면 되는 가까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들리는 얘기로는요, 이게 대전에서 오는 도로인데요. 지금은 여기서 끝났는데 여기다 다리를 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 앞에 이제 수목원이라든가 중앙공원으로 접근하기도 좋고요. 옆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국회의사당 부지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리가 놓여진다고 치면은 여기 있는 호려울 십 단지는 한 번 더 가격이 상승이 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어서 경매 물건인 호려울마을 십 단지 백육 동 팔백이 호 매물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은요, 이천이십삼 타경 일일오오이 번지고요. 대전지방법원 본원에서 하고요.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일월 팔일 열 시에 경매 삼 기에서 입찰을 합니다. 소재지는요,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십 단지 천육 동 팔백이 호가 되겠고요. 건물 전용 면적은 백십 제곱미터입니다. 분양 면적은 사십삼 평이고요. 감정가가요, 십일억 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당연히 일 차는 유찰이 됐고요. 이 차가 팔억 삼천삼백만 원이었는데 여기서도 유찰이 됐습니다. 이제 삼 차는 이십오 년 일월 팔일에 최저 매각가가 오억 삼백십만 원인데 이 차 육찰가 정도 근처에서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거 넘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인 오천팔백삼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을 보셔야 되는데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배당 요구 종기는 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이었고요. 지금 보면은 임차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는 걸로 봐서는 소유주 겸 채무자가 지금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임차인 현황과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특별히 지금 조사된 게 없는 걸로 봐서 채무자 겸 소유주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등기부 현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말소 기준 권리인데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그 밑에는 매각으로 전부 다 소멸되는 권리가 되겠습니다. 좀 눈여겨서 봐야 될 것이 요 미납관리비입니다. 원래 이제 사용자 부담이 원칙이긴 한데요. 사용자가 납부를 못하니까 경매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법원 판례가 나왔는데요. 삼 년치 공용관리비는 매수인에게 승계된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 요 본건의 경우 관리비 사백삼십만 원이 일 년 이상 체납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게 공용관리비하고 개인들이 내야 될 것이 이제 합친 건지 아니면 공용관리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관리사무소한테 전화를 해서 알아보시든가 직접 방문해서 알아보시길 권합니다. 사십삼 평 매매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최근 걸로부터 보면요. 십이월에 십억에 거래됐고요. 천삼 동 팔 층이었습니다. 천삼 동이 동에서는 가장 좋은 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도 하나 했는데 구억 사천, 천오 동 십사 천, 그리고 구월에 십억 오백, 십구 층, 그 다음에 십억, 천오 동 이십팔 층이 십억에 됐습니다. 팔월에는 가격들이 괜찮았네요. 십일억 구천오백, 천사 동 이십 층, 그 다음에 십일억 팔천, 천사 동 십오 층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칠월에는 십억 팔천오백. 지금 된 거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층도 좋으면서 금강 조망이 나오는 거 위주로 좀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실거래가를 가지고 낙찰 가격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십이월에 팔 층이 십억에 거래됐고요. 십일월에는 십사 층이 구억 사천에 거래됐습니다. 본건 같은 경우는 감정가가 십일억 구천만 원이었는데 다 유찰되는 건 당연했을 것 같고요. 이 차 매각 가격에서 들어가려면 들어갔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최저 매각가가 팔억 삼천삼백이었기 때문에 거기다 써서 당첨됐으면 나쁘지 않은 가격이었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낙찰이 될 텐데 시월하고 십일월에 거래됐던 가격이 구억 사천에서 됐고 십억이 됐기 때문에 한 그 가격대보다는 조금 낮은 가격대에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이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